네, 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웨이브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오늘 웨이브코인을 한번 분석을 해보고, 제가 오늘은 좀 평소와 다르게 제가 영상 후반부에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들 하시고요. 일전에 그 솔라 제가 추천해드리면서 200% 가까이 급등하면서 수익 얻게끔 제가 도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도 좀 더 강한 상승력을 보여줄 코인입니다. 이게 재단에서 끌어올려야 되만 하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으로 봤었을 때는 약 30%, 300%, 최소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트 분석 후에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급등 코인 잡는 프로그램, AI 프로그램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설명서랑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 넣어 놓았으니까 아직 혹시 못 받으신 분들은 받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처럼 꼭 수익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웨이브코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웨이브코인이 지금 방금 이제 뭐 15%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계속해서 상승의 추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지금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유의 종목으로 계속 지정이 되어 있었어요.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이기도 했고 계속해서 물량 부분이 이제 해외 거래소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유의 종목으로 해서 조금 이제 투자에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딱지가 계속 붙어 있었는데, 오늘 이제 업비트에서 유의 종목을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입금 서비스도 다시 한번 재개가 되었고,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서도 거래가 되는 종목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업비트에서 웨이브 종목은 항상 상승을 이끄는 그런 종목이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업비트에서만 많은 거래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업비트에서는 웨이브를 갖고 있는 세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정도의 그 이야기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세력들한테는 유의 종목 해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좋은 호재이고 다시 한번 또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을 만들 수 있는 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르고 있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웨이브코인 분석해드렸던 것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차트 이제 수렴하고 있다가 하방 찍으면서 이제 저점 테스트 구간 retest 한번 들어갔다고 말씀드렸고요. 계속해서 상승시키면서 어떠한 물량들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서부터 이렇게 15% 가까이 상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저점 구간에서 한번 수익 얻으셨고, 다시 한번 또 저점 구간 왔을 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또 오늘 또 이렇게 큰 수익을 얻으셨겠네요. 예, 축하드리고요. 하지만 지금 시장 방향이 어디로 흐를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르는 종목들만 이런 식으로 조금 호재 있는 것들만 오르고 있는데, 지금 가장 큰 이슈가 이 부채 한도 협상이랑 6월 15일 날 있을 금리 인상 부분인데요.
이 부채 한도 관련해서는 이 바이든 대통령이 계속해서 합의를 못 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달러 패권이 끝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자꾸 코인 쪽으로의 수급이 몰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대체자산군이기 때문에 호황으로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협상 논의가 계속 이루어지고는 있지만 이 의무적인 지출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삭감 부분에 대해서는 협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고요. 긴축을 지속해서 계속해야 된다라는 바람 때문에 현재 투심이 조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 부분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리 인상 부분은 계속해서 동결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인상을 해야 된다는 그런 주장들이 계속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방향으로서는 동결되자라는 부분이 조금 많이 있기 때문에 금리가 동결되지 않을까라는 분위기로 흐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장은 시장의 방향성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거래량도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야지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웨이브코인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제가 전략 방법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들 마시고요. 오늘 말씀드렸듯이 제가 300% 가까이 상승할 수 있는 깜짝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지고 계시는 종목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문의 주시면 도와드릴 거고요. 얼마 전에 구독자 한 분께서 이 비트코인 SV에 물렸는데 뭐 대응 방법이 없나요? 하고 이게 여쭤보셨습니다. 상당히 고점이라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쉽지 않아 보였는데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에서 다시 한번 돌려보니까 이 세력들 진입 구간 얼마 남지 않았었고요. 그래서 제가 목표가 부분도 말씀드렸고 물타기 구간도 말씀드렸습니다. 다행히도 오차 범위가 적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고점에 매수하셨던 구독자분도 수익 만드셔서 나오셨고요. 가지고 계시는 종목 궁금하시면 간단하게 하단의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안에 분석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셔서 제가 힘 닿는 대로 답변은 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조금 늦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바라고요. 혹시 뭐 리딩방이냐 아니면 뭐 돈을 내야 되냐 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하는 거이기 때문에 딱 구독과 좋아요 이거 두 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깜짝 선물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서준파파만 믿으십시오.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하면서 얻은 노하우로 코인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어떤 패턴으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등쳐먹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실제로 보고서가 올라와서 실무자들의 서명까지 끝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고요. 왜 그런지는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코인명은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은 코인명 바로 오픈해 드릴 거고요. 다른 뭐 유튜브처럼 단순하게 올라갈 거예요, 뭐 적극 매수하세요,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누굽니까? 분석을 해서 결과를 얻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왜 급등할 수 없는 코인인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예를 들면 서준파파 코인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다라고 칩시다. 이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도 있겠죠, 그러면은. 근데 해당 회사는 자기 자본으로는 회사를 증식할 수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조금 받아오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재단에서 투자를 받는 건데요. 재단에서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앞으로 미래 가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투자를 하게 되고, 해당 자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서준파파를 발행한 회사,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한 회사는 서준파파 코인을 이 재단에게 일정 부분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이 코인의 가치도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그러면 재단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 요즘처럼 이렇게 코인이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재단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좀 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으로 우린 투자를 더 진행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고서를 내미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서준파파 코인을 추가적으로 더 구입을 할 것이다. 그리고 얼마에 구입할 것이라는 거를 공식화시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공식화를 시키기 때문에 해당 소식을 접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커지기 때문에 시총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코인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정화가 된다는 것은 시총이 늘어나면 당연히 자그마한 세력들이 시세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효과만 보더라도 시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급등으로 이룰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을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유심히 보던 코인이었고 해당 코인 보고서 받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고요. 예전에 TV에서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TV가 맛집 찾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맛집 사장님이 모든 노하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터가 이런 거 공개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줘도 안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 수익 성공이라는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